경마 고배당 적중 어렵지 않아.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경마타짜 마신입니다. 어, 사월 이십사일 일요일 어, 서울 부산 어, 예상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토요일날 경마도 어, 경마타짜 마신이 어, 총 일곱 개 경주를 적중을 했습니다. 예, 그 중에는 뭐 삼 보까지도 적중을 많이 했는데 어, 자우지간 오늘도 더 노력을 해서 더 많은 적중을 하기, 어, 하기 위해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우리 그 경마타짜 마신 어, 문자 신청하신 분들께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어, 서, 어, <clears throat> 일경, 어, 서울 일경주 뭐 저 충마하고 어, 복병마 한 마리씩만 이렇게 불러드릴 테니까 어, 메모 잘 하셔가지고 어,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그럼 어, 서울 일경주 가겠습니다. 예, 서울 일경주 육 등급 천이백 미터, 예, 총 십이 두 출도합니다. 어, 충마는, 예, 일경주 충마는 팔 번 그랜드 레건, 어, 팔 번 그랜드 레건이 어, 추, 어, <clears throat> 축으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어, 김정준 기수가 안정을 하고, 하고 있는데, 어, 요놈을 축으로 인정을 합니다. 어, 고배당 복병마는 어, 머니땡참 이 번 머니땡참, 어, 요놈을 어, 복병마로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서울 이경주 가겠습니다. 예, 서울 이경주 어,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clears throat> 예, 총 십이 두 출도합니다. 이경주 충마는 십 번, 어, 국향입니다. 어, 국향 임기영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어, 오늘도 어, 임기영 기수가 선전을 좀 했죠. 어, 이놈을 축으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어, 복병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은 스카이 푸처 십이 번 스카이 푸처, 어, 김동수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놈을 어, 고배당 복병마로 어, 자기 한자리 할 수 있는 복병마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어, 서울 삼경주 가겠습니다. 어, 서울 삼경주 어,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예, 총 십이 두 출도합니다. <clears throat> 어, 삼 경주 축마는 삼 번, 예, 삼 번 청산영웅, 어, 유승환 기수가 안장을 합니다. 어, 요, 요 놈을, 어, 축으로, 어, 삼 경주 축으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어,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은, 어, 이 번, 어, 브레이시나, 어, 요놈을, 어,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로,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신영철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어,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손색이 없습니다. 어, 그러면 부산 일 경주 가겠습니다. 예, 부산 일 경주, 어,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예, 총 십 두 출도합니다. 부산 일 경주 축마는, 어, 오 번, 어, 그라우드 원, 어, 요놈을, 어, 문세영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어, 요놈을 어, 축마로, 어, 인정을 하겠습니다. 어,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은, 어, 칠 번, 어, 신의 전사, 어, 서강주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놈을 고배당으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예, 서울 사경주 가겠습니다. 예, 서울 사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예, 총 십이 두 출도합니다. 어, 사경주 축마는, 어, 정상 오 번 정상 파, 파이팅, 어, 오 번 정상 파이팅, 어, 장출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놈을, 어, 삼, 사경주 축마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어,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은, 어, 칠 번 세인트 루카, 칠 번 세인트 루카, 어, 송재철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어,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로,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제, 아, 부산 이경주 가겠습니다. 어, 부산 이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총 십일 두 출도합니다. 네, 부산 이경주 축마는 오 번 스텔루나, 어, 요놈 페로비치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어, 요놈을, 어, 축마로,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은, 어, 팔 번 보람이, 어, 팔 번 보람이를, 어, 서광주 기수가 또 안장을 하고 있는데, 어, 요놈을, 어, 고배당 추천 복병마로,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서울 오경주 가겠습니다. 어, 서울 오경주, 어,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예, 총 십이 두 출도합니다. 어, 서울 오경주 충마는 팔 번, 어, 한강 챔프, 어, 요놈을, 어, 충마로, 어, 인정을 하겠습니다. 어, 유승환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복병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은, 예, 남산열매 십이 번 남산열매, 어, 정정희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어, 요놈을, 어, 복병에 한자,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서-, 부산 삼경주 가겠습니다. 예, 부산 삼경주, 어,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clears throat> 예, 총 십 두 출도합니다. 음, 부산 삼경주 충마는, 어, 사 번, 어, 하나, 하바나 체인, 어, 박재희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놈을, 어, 삼경주 충마로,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고배당 복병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은, 어, 팔 번, 어, 팔 번, 어, 런앤드건, 런앤드건, 어, 유현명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놈을, 어, 충마로, 어, 저기 고배당, 어, 복병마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서울 육경주 가겠습니다. 예, 서울 육경주, 어, 오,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예, 총 십이 두 출도합니다. 어, 서울 육경주 충마는, 어, 삼 번, 아, 아로마, 어, 요놈을, 어, 김하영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놈을, 어, 충마로, 어, 인정을 하겠습니다. 어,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은 팔 번, 어, 그린백, 어, 송재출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어, 요놈을, 어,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부산 사경주 가겠습니다. 예, 부산 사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총 십이 두 출도합니다. 예, 부산 사경주 충마는, 어, 칠 번 짱이, 어, 다실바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놈을 부산 사경주 충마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은, 어, 삼 번, 어, 드리필 질주, 어, 요놈을, 어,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어, 복병마로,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서울 칠 경주 가겠습니다. 어, 서울 칠 경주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 예, 총 십일 두 출도합니다. 어, 서울 칠 경주 충마는 구 번 퍼플케이, 어, 유승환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놈을, 어, 칠 경주 충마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어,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은, 어, 패션드, 패션드 패션, 십 번 패션드 패션, 어, 정정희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요놈을, 어, 고배당 복병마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예, 서울, 어, 부산 오경주 가겠습니다. 예, 부산 오경주, 어, 부산일보배 대상경주죠. 어, 부산 오경주 천이백 미터 우리 서울 기수들이, 어, 많이 가서 있는데 어떤 기수가, 어, 우승을 할지, 어, 보겠습니다. 어, 지금 경마타짜 마신이 서울, 어, 부산 오경주 축은, 어, 서울에서 간, 어, 라운더 파이터 이혁 기수가, 어, 지금 안장을 하고 있는데, 어, 거의, 어, 이혁 기수가 우승을 하지 않나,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사 번, 어, 라운드 파이, 파이터. 어, 복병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은, 어, 일 번 서울서 간 말이죠. 일 번, 어, 이스트 제트, 어, 김영곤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김영곤 기수가, 어, 복병마로, 어, 인정을 드리겠습니다. 추천드립니다.
예, 서울 팔경주 가겠습니다. 예, 서울 팔경주 혼합 사 등급 천칠백 미터, 예, 총 아홉 두 출도합니다. 어, 서울 팔경주 충마는 어, 사 번 문학 엠파이터, 어, 장추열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어, 요놈을, 어, 팔경주 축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복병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은, 어, 오 번 제이에스 군항, 오 번 제이에스 군항, 어, 김옥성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아, 요놈을, 어, 복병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로, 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부산 육경주 가겠습니다. 예, 부산 육경주 혼합 사 등급 천육백 미터, 예, 총 십이 두 출도합니다. 어, 부산 육경주 충마는 십 번 런파이터, 다실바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요놈을, 어, 부산 육경주, 어, 충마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은, 어, 일 번 워리어 글래스, 어, 조인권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어, 이놈을, 어, 복병 한 자리, 고배당 복병 한 자리 할 수 있는 마필로, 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서울 일, 구경주 가겠습니다. 예, 서울 구경주 국산 삼 등급 천팔백 미터, 예, 총 아홉 두 출도합니다. 어, 서울 팔경주 충마는, 어, 사 번 운해 창천, 어, 다비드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놈을, 어, 충마로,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사 번 아닙니다. 이거, 어, 잘못했습니다. 어, 서울 구경주 충마는, 예, 칠 번, 어, 두손장군, 어, 장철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놈을, 어, 구경주 충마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은, 어, 오 번 정문볼트, 어, 요놈을, 어, 이현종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어, 요, 고배당, 어, 복병마로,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서울 십경주 가겠습니다.
예, 서울 십 경주 어, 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예, 총 십 두 출도합니다. 예, 서울 십 경주 충마는 어, 육 번 와우와우 어, 송재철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놈을 어, 서울 십 경주 충마로 추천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은 칠 번 대천 열장, 어, 요놈을 어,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로 어, 추천드립니다. 어, 십 경주 가겠습니다. 서울 마지막 경주 십 경주, 어, 십일 경주. 예, 서울 마지막 경주 십일 경주 어, 일 등급 천사백 미터, 예, 총 십 두 출도합니다. 예, 어, 충마로는 서울 십일 경주 충마는 삼 번 블랙머스크, 어, 유승환 기수가 안장을 하고 있는데, 어, 요놈을 충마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예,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마필은 어, 팔 번 엠제이 파워, 어, 송재철 기수가 안장을 합니다. 어, 요놈을 어, 고배당 한자리 할 수 있는 어, 복병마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어, 다음 어, 사월 말 금요일 경마에 또 어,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